안녕하십니까, 동물의 정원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쿠터들에게 블루길을 먹이로 줘볼 건데, 요 블루길은 작년 가을에 낚시로 잡아서 얼려놓은 겁니다. 뭐 제가 잡은 건 아니고 그 낚시 좋아하는 분이 잡아다가 뭐 한 바켓 정도 주셨는데 요긴하게 한 번씩 잘 먹이고 있습니다. 자, 저는 참고로 낚시를 하지 않습니다. 자, 어떤 사랑을 이렇게 뺐고, 자, 블루길에 이물질이 많이 묻어있기 때문에 자, 이 물은 녹여놓은 지 1시간 정도 지났는데, 여기 보면 이 가시가 엄청 뾰족하고 날카로워 가지고 거북이들이 먹지도 않을 뿐더러 거북이들이 다칠 우려가 있습니다. 이 부분만 제거해주면 손질 끝입니다. 이 부분은 가위로, 자, 뒷지느러미도 꼬리도, 자, 온 지느러미가 다 가시로 돼 있죠. 자, 다 깝니다. 한 마리. 자, 보통은 이 정도에서 편집해서 다음 단계로 뿅 넘어가지만 저는 아직 편집을 잘 못하기 때문에 두 마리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다음 동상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질된 여기 한 마리. 자, 지느러미 제거. 자, 지느러미가 제거됐으면 거북이가 먹기 좋은 사이즈로 원래는 이 단계에서 한 번 더 헹궈서 가야 되지만 귀찮으니까 이 물에서 잘 헹궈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아주 비린내가. 어우. 자, 그러면 블루길을 들고, 아이고리야, 먹어라. 자, 생선회 좋아하겠죠. 자, 리버쿠터, 이 친구도 페닌슐라 쿠터에 비하면 작지만 사이즈가 25cm급은 됩니다. 자, 너도 하나 그냥 바닥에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먹이가 크면 앞발로 찢어 먹죠. 자, 이렇게 생먹이를 주면 수질이 금방 더러워지고 여과기가 없는 경우에는 바로 물을 갈아줘야 되지만 여기에는 상면 여과로 나름 거대한 사이즈의 여과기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매일 이렇게 생먹이를 주는 게 아니고 요건 어디까지나 간식입니다. 자, 이 친구는 사료만 먹더니 싫은가 보네요.
자, 여과기가 시원찮다면 피딩 박스를 따로 만들어 가지고 밖에서 먹이를 주고 거북이만 안에 넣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먹고 싸고 나면 똥도 장난이 아니에요. 자, 물이 더러워지고 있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아픕니다. 자, 이 친구들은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찾아 먹으라 그러고, 마무리는 늑대거북이가 하는 걸로. 들어와. 자. 아이, 빨리 좀 먹지. 자, 이 정도는 한 입에 먹어줘야 되는데.
약간 큰 모양이네요. 자, 여과기가 없으면 이렇게 한번 물을 흐트리고 나면 물을 바로 갈아줘야 되지만 저는 또 빵빵한 상면 여과기가 있기 때문에 1시간 지나면 다시 맑아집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 블루길 찌꺼기들을 각시붕어들이 모여가지고 청소를 해주고 있습니다. 좀 더 집어넣어야겠습니다. 여과기가 좋아도 오염되고 있는 물을 보니 가슴이 아프네요. 그냥 한 입에 꿀꺽 먹으면 좋으련만. 어우. 아, 그만 좀 찍고. <laughs> 그냥 좀 먹어라, 제발. 어이. 자, 빨리 먹어야 영상을 마무리하겠죠. 이렇게 먹을 때 아까 등에 있는 가시가 있으면 위험할 수 있었겠죠. 하지만 이 정도 급의 거북이는 아까 그런 블루길 가시 정도야. 바닥에 비닐들을 보니까 다음에 넣을 때는 비닐도 다 긁어내고 줘야겠네요. 자, 깔끔하지 않았지만 여기까지.